자, 안녕하세요. 두 번째 거울의 집 도전하러 가겠습니다. 전편 영상에서 한번 실패한 거 보셨죠? 도저히 손해를 못 보고 못 볼 것 같아서 다시 합니다. 이번에는 제가 너무 쫄아 있었어요. 첫 편에서는 너무 쫄아 있었어. 이번에는 담담하게 갈 건데 그래도 재물이 필요하겠죠? 재물로 음... 자, 낚시 아이템 갑시다. 낚시 아이템. 어, 아니다. 하사품으로 갑시다. 하사품을 세 개 넣고 이게 증발을 하면 그때 미러의 집을 넣으면 됩니다. 자, 하사품 갑니다. 따이 따이 따이! 아, 세 개. 자, 갑시다. 이제 세 개 남았거든요. 그냥 이 상태에서 거울을 가겠습니다. 저번에 실패했죠? 이번에 성공합니다. 지금 오십사 액 정도 합니다. 들어갑니다. 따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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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줄 알았죠? 저 지금 좀 쫄리거든요. 어우, 심장 떨리는 소리가 다 들리네. 자, 갑니다. 따이 따이 따이. 내 백액 돌려줘. 여러분, 도박은 하지 마세요. <laughs> 도박은 끊으세요. 아시겠어요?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시다.